피벗 테이블은 대량의 데이터 표에 원하는 고유 데이터 항목을 기준으로 여러가지 각도에서 요약하고 분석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팔월 거래처별 판매량 표가 있습니다. 판매한 날짜별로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이 표에서 피벗테이블을 이용해 지점별 상품 수량, 판매 금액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표 안에 커서를 놓습니다. 그 다음 메뉴에서 삽입 들어가서 왼쪽에 피벗테이블, 테이블 클릭합니다. 그리고 새 워크시트 되어 있죠? 확인 눌러줍니다. 그럼 오른쪽에 필드가 나타났습니다. 기존 표는 이상 없고요. 여기서 원하는 거래처, 상품명, 수량, 판매 금액 체크합니다. 왼쪽에 요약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너비를 좀 키워줍니다. 한번 보죠. 지점별, 그 다음 상품명, 수량, 판매 금액이 모두 표시가 되었습니다. 범위 지정한 다음 천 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디자인을 좀 다듬어 보죠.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해 줍니다. 그럼 눈에 더 확 띄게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지점별, 상품명, 수량, 판매 금액 한눈에 보기 좋게 요약이 되었습니다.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원하는 표를 요약해 봤습니다. 팔월 거래처별 판매량 표가 있습니다. 이 표를 이용해서 피벗 테이블을 만든 다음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피벗 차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 안에 임의의 셀에 커서를 놓습니다. 그리고 삽입, 피벗 테이블, 그 다음 테이블 들어갑니다. 그 다음 새 워크시트 확인 눌러줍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 필드에서 거래처, 판매 금액 체크합니다. 그럼 왼쪽에 테이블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피벗 차트 클릭합니다. 삼 차원 세로 막대로 만들어 보죠. 확인. 적당한 위치에 끌어다 놓고 대각선으로 크기를 키웁니다. 그리고 금액은 천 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좀 더 보기 편하게 차트의 스타일을 바꿔보겠습니다. 미리 보기를 통해서 본 다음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해 줍니다.
이것으로 지정했습니다. 클릭. 요약은 필요 없으니까 오른쪽 눌러서 삭제합니다. 제목을 입력합니다. 팔월 거래처별 판매 금액 제목 입력했습니다. 피벗 차트를 이용해서 거래처별 판매 금액 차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피벗 테이블에서 원하는 내용을 쉽게 표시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 슬라이서 기능입니다. 슬라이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피벗 테이블로 먼저 만들어 봅니다. 삽입에서 피벗 테이블, 테이블 클릭합니다. 확인. 원하는 항목에 체크합니다. 거래일, 거래처, 품명, 수량, 판매 금액. 그럼 왼쪽에 데이터가 만들어졌습니다. 레이블이 만들어졌는데요. 이것을 디자인해서 원하는 형태의 디자인으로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피벗테이블 분석에서 슬라이서 삽입 누르면 여러가지 항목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슬라이서를 만들 항목에 체크합니다. 확인. 슬라이서가 나왔습니다. 이것을 보기 좋게 정돈합니다. 그냥 위에다 대고 잡아 끌어서 원하는 위치에 놓으면 됩니다. 그럼 먼저 거래 일자, 원하는 일자 누르면 그날 거래했던 거래처, 품명, 수량, 판매 금액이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 거래처 한번 확인을 해보죠. 경기상회 클릭하면 경기상회와 거래했던 날짜, 품명, 수량, 판매 금액이 표시가 됩니다. 거래처 위주로 데이터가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 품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피스 눌러주면 원피스라고 하는 품명에 관련된 날짜, 거래처, 수량, 판매 금액이 표시가 됩니다. 원하는 항목을 누르면 그와 관련된 데이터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주는 슬라이스를 만들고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